나이 들어갈수록 꼭 붙잡아야 할 5가지. 나이가 들어도 끝까지 꼭 붙잡아야 할 5가지가 있습니다. 첫째, 자존감입니다. 몸은 늙어도 존엄은 지켜야 합니다. 스스로를 존중하는 마음은 나이가 들수록 더 단단해져야 합니다. 둘째, 웃음입니다. 힘들 때일수록 한번 크게 웃는 게 약이 됩니다. 웃는 얼굴로 늙어가야 아름답습니다. 셋째, 내 삶의 리듬입니다. 남의 기준이 아닌 나에게 맞는 속도로 살아가세요. 그게 잘 사는 겁니다. 넷째, 소중한 사람입니다. 내 진심을 알아주는 단 한 사람만 있어도 노년은 외롭지 않습니다. 다섯째, 나 자신과의 대화입니다. 하루에 한 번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. 오늘 괜찮았어. 그 대화가 노년을 지켜줍니다.